바람개비 혼자서는 홀로 돌 수 없어요. 바람이란 친구를 만나야만 돌 수 있어요. 이와 같이 우리들도 혼자 살 수 없어요. 우리 친구 예수님을 만나야만 살 수 있어요. 외로웠던 나에게로 친구 되어 주었어요. 살며시 다가왔어요.
글쎄 없는 여기는 은혜도 아, 주님들의 그리고 이틀 동안 이틀 동안 함께하는 여기는 수련회.
우리 친구 예수님을
나는 이렇게 외로이 다 머리카락을 이런 생각하고 있을 때마다 우리를 막 쓰러뜨리고 넘어뜨리고 막 그렇게 하는 존재가 있는데 그런 존재와 싸워서 우리가 이겨야 돼. 그래서 오늘 목사님이 군인 옷을 입은 거야. 와!
나의 사랑 내 사랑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갑시다. 겨울 지나고 비도 그쳤으니 땅에서는 꽃이 핍니다. 새가 노래할 때가 비둘기 소리 들려요. 나의 사랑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하늘나라 찬양합시다. 나의 사랑 내 사랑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갑시다. 겨울 지나고 비도 그쳤으니 땅에서는 꽃이 핍니다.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고 비둘기 소리 들려요. 나의 사랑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하늘나라 찬양합시다.
모든 나무야 찬양하라. 모든 꽃들아 찬양하라.
방언은 예, 하나님과 여러분들의 영이 기도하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방법을 몰랐죠? 한국말만 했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영혼이 이제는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도록 오늘 전부 다 공부를 받으셔야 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속으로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거예요. 알겠어요? 자, 우리 이 시간에 이제 딱 이 분만 기도할 거예요. 목사님이 다 확인했어요. 아까 목사님하고 같이 기도했던 방언기도를 이 분 동안 부르짖으면서 목소리 크게 내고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아시
모든 나무야 찬양하라. 모든 꽃들아 찬양하라. 오만 천사들 찬양하라. 새 노래로 찬양하라.
어, 귀한 친구들 만나서 성경학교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네. 진짜 너무 아이들이 하나같이 다 순하고 너무 착한 친구들이라서 이 곤지암 지역에서 좋은 리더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멘. 아멘.
제가 메노라라는 그걸 그 뜻을 잘 몰랐고 그게 있는지도 잘 몰랐는데 이제 이, 이 시간을 통해서 거의 일곱 개의 촛불의 뜻을 알았고 오늘 이렇게 하니 더 좋은 추억을 쌓아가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래, 즐거웠어요?
이 일을 통해서 되게 많은 것을 배워가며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 더 잘 안 것 같아서 좋습니다.
음. 아, 그래요. 뭐, 아,
제 이름은 어, 김동하고요.
네.
어, 이 여름성경학교 이틀 동안 정말 많은 것을 알았고 정말 추억이 많았어요.
음. 아, 그래요.
다, 다음에 또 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화이팅. 많이 수고했어요. 오늘 최고.
갈 게 없나라고 고민을 이 주 동안을 넘게 많이 했는데 이곳에 오자마자 이 아이들의 우리에게 찬양 하나 할 때마다 마음으로 향하는 중심을 바라봤을 때 우리가 일박 이일이지만 이 아이들이 계속 우리의 심장 속에 다가와서 생각나고 기억하고 함께 하고 싶은 마음이 컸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예. 아유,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박영민 목사님 감사드립니다.
민.
설교도 어, 힘쓰고 애쓰시는데 이렇게 저희 어, 연약한 교회도 도와, 도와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어, 교수, 교사님들과 그리고 또 우리 헌신하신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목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김포 영광교회.
선생님, 박, 아, 그레이스 김 목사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샬롬 하베리.
예.
예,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와 격려와 응원 덕분에 저희들이 사실은 환경적으로 막 비가 오고 많이 안 좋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여기 와서 아이들하고 어, 정말 필요할 때는 하나님 비를 그쳐주시고 또, 어, 또 밤새 또 적셔주시더니 또 오늘 아침에는 화창하게 이 지역에 햇빛을 주셔서 이번 행사를 정말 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음. 네. 네.
특별히 우리는 마지막 시대에 그리스도의 신부를 훈련시키는 곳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메노라의 뜻과 또 비교하지 않는 왕의 신부로서의 비교하지 않는 정체성을 특별히 일박 이일 동안 심어줬는데요. 특별히 곤지암 벧엘교회 우리 친구들이요, 너무너무 밭이 좋았습니다. 아이들이 순수하고 그 다음에 모든 적극적으로, 그래서 비록 코로나 때문에 이 예배가 이렇게 활성화되지 못했는데 저희들이 옴으로 말미암아 우리 리더들이 열심히 하겠다고 했고 목사님과 함께 주일학교 예배부터 시작해서 이 교회가 튼튼하게 다시 많은 분들이 어, 모여서 또 어, 이 교회가 정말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그런 어, 기름 준비하는 그런 휴거 신부가 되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어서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올리고요. 특별히 사랑 나눔에 매 끼니 때마다 맛있는 밥으로 저희들 봉사해 주셨는데요.
네.
특별히 사랑 나눔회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사랑 내 사랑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갑시다. 겨울 지나고 비도 그쳤으니 땅에서는 꽃이 핍니다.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고 비둘기 소리 들려요.
나의 사랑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하늘나라 찬양합시다.